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음, 어, 오지 않을 것 같던 막공이 또 다가왔군요. 아유. 자, 저희 오늘 막공을 다 같이 맞이한 배우들입니다. 아, 소감 간단하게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할게요. 우리 명렬이. <laughs>
안녕하세요. 윤명렬, 뭐 기척귀신, 기척키요시 등 여러 가지 역할을 맡았던 조훈입니다. 어, 일단 오늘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과 스태프분들에게 모두 이거야 이거라고 이야기하고 싶고, 어, 얼마 전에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, 얼마 전에 제가 목에 담이 와가지고 정형외과를 갔어요. 키 재는 기계가 있더라고요.
몇점 나왔어요?
그래서 진짜 백구십이 될까봐 걱정되는 마음으로 올랐는데 백구십이 아닌 거예요.
아, <laughs>
백팔십칠 점 사인 줄 알았는데 좀 더 크긴 크더라고요.
네.
백팔십팔 점 이로 여섯 번을 쟀거든요. 백팔십팔 점 이니까 절대 백구십이 아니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, 어, 배니싱이란 작품을 만나서 제가 재작년이었죠. 그때 이 작품을 만나서 연기적으로 많이 공부됐고, 그래서 그 다음에 했던 작품들을 배니싱에서 했던 것들을 많이 토대로 많이 익혀볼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됐던 작품인데, 이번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, 이 윤명열이라는 역할을 만나서 저 스스로가 개인적으로 배우로서 어떤 색깔일지도 늘 스스로에게 궁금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나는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구나, 혹은 나도 이런 색깔을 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이 배니싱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하게 돼서 너무 이 배니싱과 저에게 기회를 주신 컴퍼니에게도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또 제가 배니싱에 언제 올라와서 또 명열이를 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... 아쉬움은 많지만 후회는 그렇게 많이 남지 않는 공연이었어요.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매 회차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던 것 같고, 같이 무대에서 호흡 맞춰준 우리 의신이 형과 정민이 형과 종구 형에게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이야기하고 싶고, 저는 또 다른 곳에서 더 열심히 하고 있는 조훈이 되어 있을 테니까요. <laughs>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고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귀여운 놈. 아, 예, 또 몇 번째인지, 아, 몇 번째죠? 몇 번째인지 잘 모르겠는데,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또 배니싱의 막공을 맞이했네요. <laughs> 항상 뭐 비슷한 심정입니다. 항상 감사하고, 어, 이번 시즌은 내가 어땠었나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반성하고, 아, 여러분들 있기에 또 이렇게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음, 오늘은 이 멤버가 하루 또 그 우리 찬종 배우가 예, 음, 몸이 잠시 아파가지고 어, 못하다 보니까 이 막공 멤버로 낮 저녁을 다 하게 됐는데, 이렇게 했던 경우가 좀 드물었던 것 같아요. 항상 마지막에는 캐스팅이 바뀌었었으니까. 어, 근데 이렇게 낮과 밤을 함께 하면서 뭔가 맞이하니까 어, 우리가 오늘 정말 시원하게 좀 막공을 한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. 어, 오늘 공연하면서도 너무 즐거웠고, 아, 물론 내일 막공도 물론 즐겁게 끝날 거라 믿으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말하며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뭐 저도 비슷비슷합니다. 음, 뮤지컬 배니싱, K가 의신이라는 의사를 만났죠. 어둠에 있었는데 한 줄기 빛을 보고 그리고 살아갈 이유가 생겨서 어, 그렇게 K가 이번 뮤지컬 배니싱에서도 사라지지 않고 끝까지 공연을 잘 마무리 지었던 것처럼 아, 우리 뮤지컬 배니싱이라는 작품이 관객 여러분들이 주신 그 큰 사랑 덕택에 저희가 어, 이렇게 꽉 찬 객석에서 어, 큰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공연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너무 기쁩니다. 행복하고 좋아요. 관객이 많으면 배우는 행복하거든요. 그렇죠?
예.
음. 크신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아, K에게 의신 한 줄기 빛이었듯이 저희 뮤지컬 배니싱 모든 스태프들과 배우들도 어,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주신 그 환한 빛 때문에 이렇게 밝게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이제 마지막이라서 너무 아쉬워요. 음, 이 마지막은 참 아쉬워서 무대 인사를 무슨 인사를 할까 하다가 아, 좀 기념비적으로 어, 생각나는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하고 싶으면 해야죠. 안녕은 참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노래로 제 마지막 무대 막공 소감을 하겠습니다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우리 추억으로 남긴 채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 조심해서 돌아가세요. 인사하자. 안녕히 계세요.